그치 그치.
오! 주식 벌었다.
야,
와, 2만 달러를 벌었죠? 주식 고수.
강카월드.
<laughs> 에크링턴 여기는 하이라이트 플레이 하죠.
<laughs>
하이라이트 플레이. 아, 이게 블루문이구나. 오, 코너키커 이강인. 세상에. 좋다. 아, 잘 올렸는데. 자, 다시 시티 역습. 야, 이거 딱 내 쪽으로 찌르면 되겠다. 이렇게. 그렇지. 홀란드 가서 때려. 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좋아요. 어? 레드인가? 아니, 옐로겠지. 그냥 주의만 주네. 이거는 넣어줄만하다. 덕배형. 슛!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앞서가는 맨시티. 에크링턴 정도는 잡아줘야지. 그렇지. 제껴주고. 좋다. 사포? 오, 뚫었다. 아래. 한 번 더 아래. 그리고 때려. 아, 이 이강인의 기점을. 오, 중앙 이강인. 오, 아, 이게 막히네. 아, 크로스 살짝 아쉬운데. 이겼겠지?
패배.
아니, 이거 어떡해? 자, 카라바오컵 첫 번째 경기고요. 와, 덕배 패스 지렸다. 지금. 와, 그렇지. 이게 돼야지, 이게 돼야지.
이야.
와, 덕배 이강인 홀란드. 미쳤다.
사실 이걸 기대해왔죠 우리가.
그럼요. 에크링턴한테 한 골 넣고 이렇게 좋아할 일인가 싶긴 하다.
아, 얘네 4부 리그예요? <laughs> 우리 심지어 거의 풀주전 아니야 그냥?
아, 사부리그예요? 아, 제꼈다, 제꼈다, 제꼈다.
와!
박스 한 골 추가용.
슛! 와우.
아, 야옹.
냥냥냥.
양강인.
양강인 국대에서 한번 하자.
누나 팬들이 좋아하지.
난리 날 것 같은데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받을 선수 천치다. 에?
어?
어?
이건 뭔 버그요? 아무튼 뭐
뭐야, 뭔데 이게? 아무튼 이겼네요. 그래도 점점 뭔가 이제 손발이 좀 맞아가죠. 이번 경기는 뉴캐슬전이고요. 메가티가 빨리 80이 넘어야 <laughs> 할 텐데.
그냥 진짜 메가티 키우기 빨리 해야 돼.
그렇지, 제껴주고. 싹. 그렇지.
좋다. 그렇지.
때려도 돼.
어쭈.
아우, 까비. 오, 그래도 제법 우리가 알던 맨시티의 모습이.
오.
그 바로 뒤로 빠르다. 네. 오, 아이고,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 야, 아이. 오.
온사이드야?
좋았다 이거. 그렇지. 아, 메가티야 왜 이걸.
좀 걱정되는데 갑자기.
내가 원하던 시티 생활은 이게 아닌데.
뭐 이러다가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1년 버릴 것 같은 느낌이.
그래도 주전이니까 버리는 건 아니긴 하지.
근데 뭔가 생각한 거는 막 트랩, 홀란드 40골, 이강인 45씨, 발롱도르 경쟁 막 이런 걸 바라고 왔는데 뭐야 이게!
그래, 그러니까. 그래, 맞아.
내 이강인 키우기 돌려줘요.
내가 잘해야 돼.
그래, 근데 네가 잘하긴 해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잘하니?
아씨.
이게 이강인 하나 잘한다고 되는 문제야? 될 것 같긴 한데 잘해보자. 그렇지! 이야!
간만에 맨시티 다 왔다, 그지?
인정!
근데 이렇게 돼야지 지금 게임이.
뉴캐슬 상대로 기적적인 동점골. 캬!
이강인 침투 좋았다잉. 지금 그래도 계속해서 박스 안골이 늘어나고 있긴 해요.
맞아요.
역전! 아, 이걸! 결정적인 패스였는데.
와.
아이고, 에데르송 화이팅. 에데르송 화이팅.
막아라. 야, <laughs> 개콘 뭐 부활한다더니 여기서 부활했나? <laughs> EPL은 그냥 언제나 개꿀잼이야.
역시 주말 예능. 어우, 잘 막다가 무슨 옆구리로 빠지냐 공이. 빨리 빨리 앞으로 가. 그렇지. 포든!
와, 아.
아, 아쉽네. 3분 추가 시간 3. 이거 뺏으면 되는데. 뺏으면 되는데 못 뺏겠죠? 뺏으면 된다.
몰라요. 몰라요! 이거 있어요. 이거 있어요. 이거 있어요! 어디로 가? 홀란드 어디로 가? 갑자기 대륙 횡단을.
이게
와. 하지만
아니 이 기회를 이렇게 날린다고!
이거는 진짜 홀란드가 개트롤했다. 뭘까? 아우. 홀란드 막 이게 해주고 싶네 막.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다. 자, 뭐야, 내 팀 다 1무씩 했어 세상에. 아니 풀젠이 1무를 거뒀네? 야, 빅토리아 풀젠 원정이고요. 아, 강인이 체력 너무 없는데? 이거 하이라이트 플레이 가죠.
어? 두산이야? 스폰서가?
어허.
야, 너 스폰서가 두산인 건 또 처음 보네? 축구클럽이?
두산 타디치. 이건! 그렇지.
이야, 이건 솔직히 못 넣기가 더 힘들었어.
이건 넣어줘야지.
이건 진짜 못 넣기가 더 힘들었어.
휴.
와.
솔로런이 <laughs> 비기고 있어요. 저기 아래 비었다. 보이지?
보였지?
여기.
포든 왜? 오, 다행이다. 근데 저기서 보통 저렇게 속도를 늦추나?
오, 나 갑자기 속도를 줄여가지고 또 깜짝 놀랐잖아? 어.
<laughs> 뭐 어쨌든 홀란드 나이스. 이겼다. 휴.
이야, 이겼다.
<laughs> 난 좋아.
어? 빅토리아 플젠 상대로 2대1로 이겼다.
그럼 원정 와서 얼마나 좋아. 후후, 다행이다. 거장 포인트 뭐하나.
발치료사 고용. 시원하겠다. 아. 야, 근데 나 웃긴 게 집에다가 수영장 만드는 거는 2단한데 왜 영화방 만드는 거는 거장이야?
영화계의 거장.
아, 스티븐 스필버그 이런 거임?
<laughs> 몰라.
봉준호 뭐 이런 거야?
개웃기네.
<laughs>
자, 일단 노팅엄 포레스트전이고요. 로드리가 밀려난 기분인걸. 이런 팀 상대로는 좀 양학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야, 좋았다 시야. 와, 역시 포든. 오, 이게 왔구나 나한테. 이렇게.
또 골대야.
어.
아, 골대 맞았어.
골대야. 난 선방인 줄 알았어 방금.
선방 그니까 아무튼 골대 맞음.
아.
맞고 맞고
으악.
맞고 맞고.
오!
왜?
손가락이.
뭐 흔한 일입니다.
오.
아, 왜 뒤로?
<laughs>
오, 와우, 마무리해줘 제발. 마무리해 그냥. 아, 뭐야 이게. <laughs> 크로스.
오, 이야, 아!
마무리 메가티. 아! 왜 하필 메가티야. 저게 또 못 넣는 게.
아, 개웃기다 진짜. 야, 맨시티 축구 다 죽었다 진짜.
아니 왜 메가티 하필 못 넣은 건 또. 아, 진짜. 이게 뭐, 딴 살려냈어.
야, 이거, 야!
Nope. 아, 강인이가 어렵게 살려냈는데.
살린 걸 또 죽이네. 어. 오.
아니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뭐 하는 거야?
아, 왜, 진짜 왜 구경을 해? 뭐야? 저기서? 가슴이 아파 막.
어, 좋다. 그렇지.
오, 그렇지. 혼란.
그냥 때리면 안 돼? 아. 언제까지 만들 거야? 아니, 언제까지 만들 거야, 진짜.
아.
아, 답답하네. 이렇게 시원하게 마무리 좀 해라 그냥. 마무리를 안 해, 애들이. 그게 팀의 철학이라면 나도 따라야 하는 걸까? 절대 슈팅하지 마. 이게 맞나요? 노팅엄 상대로도 줘.
아, 지고 있구나. 나 지금 스코어보드가 안 보여가지고 몰랐어. <laughs> 그런데도 끝까지 하겠다는 거야?
이거 재경기 한 번만 하자. 안 되겠다.
<laughs> 지금 좀 재경기를.
자, 노팅엄전 이어서 가봅시다.
네.
음바페만큼은 아니지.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뭐하냐 저기서?
왜 저기서 공을 질질 끌어? 아, 진짜 잘 모르겠네.
우와, 지렸다.
오, 이건 뭐야?
와. 야, 간만에 뭔가 맨시티스러운 모습을.
아니 간간히 이렇게 보여주는 거 보면은 확실히 얘네들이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아이고 또 그 와중에 감독님을 챙기는 저 유심.
와, 근데 패스플레이 지리긴 했다. 솔직히 여기서 홀란드가 마무리할 줄 몰랐어.
평소에 그렇게 안 하더니 왜 또 저기서 막히는 줄 알았어 나는 또 저게.
잘 깔아쳤어요.
잘 까쳤어요.
가자. 우와!
오!
그렇지, 홀란드! 그래!
우와! 이게
이게 우리가 아는 홀란드지! 야, 어시를 또 챙겨주네, 이거를. 이렇게 해줘야지, 홀란드가.
부활하나? 라고 해서 <laughs> <laughs>
해줘, 부활해줘. 어우, 좋았다잉.
오랜만에 평점 10점. 진짜 오랜만이다.
시티 와서 처음 아닌가?
처음인가? 와. 파리로 돌아갈 생각 없냐고요? 거기서 안 받아줘요. 헤딩 못해서.
이강인 나이스. 우와!
오! 아!
때려!
어!
우와! 어이, 잘 쳤어.
어! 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거.
개웃기네.
야, 씨.
슛! 그렇지, 홀란드, 홀란드. 헤드. 아, 이건 뭐, 그렇지. 이게 홀란드 아니냐. 아이, 홀란드 뭐야? 왜? 왜 슈팅을 안 해, 자꾸 사람들이. 방금은 왜 슈팅을 안 한 거야? 저 이해가 안 되네. 분노의 파워슛! 오, 나름 날카로웠어요. 분노의 감아차기! 아, 까비. 와, 기가 막혔다, 이거. 나이스! 오, 마지막에 또 좋은 플레이 보여준 맨시티. 오늘 이러면 이강인 1골 이어신가요? 좌절하는 노팅엄 팬들. 깔끔한 마무리. 그래도 3대0 대승하네요. 또 중간에 좀 이해 안 가는 플레이들이 몇 개 있었지만 아무튼 승리하는 맨시티고요. 마르티넬리가 9월 이달의 선수상이고요. 강인이는 후보에 있었나? 아, 후보에 있긴 있었네. 까비. 자, 토트넘전이고요. 현재 순위는 아스날, 아스톤빌라, 맨시티 순. 자, 우리 흥민이 형 만나러 갑시다. 자, 어쨌든 A매치 기간이 끝나서 지금 체력들이 풀로 차있고요. 흥민이 형 나오겠죠? 흥민이 형, 이적하셨나?
진짜 개억지야. 진짜 개억지야.
없어. 아, 교체 명단에 있네. 왜 교체요? 누군데? 솔로몬이랑 클루셉을 쓰네. 맨시티를 상대로. 여기 줘야지 이거는. 아, 너무 세게 줬는데.
와, 이게 뭘?
아, 참 아쉽네.
아니 홀란드 정도 오버롤 되는 애가 저렇게 게임하기 쉽지 않은데
그러게 이거 탁 쳤으면은.
참 뭘까요?
착한 홀대.
오,
오, 다행이다. 가자, 포든. 믿을 건 포든뿐. 에이! 오, 바란. 역시 바란.
와, 이게 홀란드지. 이게 홀란드지. 때려야지 이젠. 때려. 그렇지.
예.
와, 오늘은 잘 때리네. 나 진짜 이번에도 안 때릴까봐 조마조마했잖아.
지난번에는 왜 안 때렸던 걸까?
그러게. 야, 그래도 로빙 패스가 맞았네요. 그래, 사실 저렇게 대충 로빙 스루 패스 찔러주면 이렇게 마무리해주는 게 우리가 원하던 홀란드 아니냐.
그래, 맞아. 어.
어? 와, 아, 아쉽다. 와, 지렸다. 와, 나 메가티라서 설마 했다. 진짜.
나 너무 감탄스러워 지금.
진짜.
<laughs> 너무 감탄스러워. 와, 이야.
메가티 드디어 해냈구나. 아, 저게 성골 뉴스인가?
그러니까 막 팬들한테 그냥 안겨버리네요.
설마 했어, 설마.
기대골 딸리네.
딸리는데도 이기고 있네. 야, 오늘 이 패턴을 많이 당한다.
어우, 그러게.
잉? 모두 이렇게 뛰어. 슛. 그렇지. 때려 그냥. 때려야지. <laughs> 좋은 시도, 좋은 시도.
아,
메가티 나간다.
오, 메가티 나간다.
32. 아, 27번 누네스.
흥민이 형, 아니 토트넘전인데 왜 흥민이 형이 안 나와?
<laughs> 우리 썸네일가 어디 갔냐고.
야, 아니 그니까 돌려줘요.
와, 덕배. 야, 와우, 깔끔했다.
이야, 와우,
좋았다, 누네스.
와, 이야, 돌아왔구나, 돌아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게 맨시티지. 기점.
맨태식이
다행이다. 계속 그 모양이었으면 진짜 어?
진지하게 시즌 통으로 날리는 것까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러게, 그러게. 이제 제법 팀에 녹아드는 강인이에요. 어우, 좋았다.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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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 빨리 빨리 빨리.
지금?
아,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앞으로도 한번 봐주고.
그치.
뭐 아무튼 나이스. 어우, 야, 빡세다. 자, 어쨌든 토트넘 좀 힘들었는데 이겼고요. 우리가 알던 맨시티 폼이 좀 돌아온 것 같아서 좋네요.
다행.